안녕하세요. 이야기옷장입니다. 여름이 되면은 옷을 선택할 때 첫 번째, 두 번째 기준이요, 그 옷이 시원한가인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물빨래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느냐는 거죠. 여름이 되면은 저희들은 린넨이나 인견 옷을 잘 입게 되는데, 인견은 디자인이 좀 단순하지만 린넨은 여성스러움을 강조하기도 하고 그 디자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저희가 많은 옷을 접할 수 있는 게 린넨 옷인 것 같아요. 린넨 옷은 조금 풍성해요. 그 풍성함이요, 내 몸을 꼭 안아주는 듯한 느낌 때문에 전 린넨 옷을 참 좋아합니다. 린넨 옷도 가격도 천차만별이고 다양하잖아요. 가성비 좋은 린넨을 고르게 되면 올여름 아주 시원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그런 린넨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저는 린넨 원피스를 참 좋아해요. 그 린넨 옷이 주는 그 편안함이 있어요. 린넨은 조금 여유스럽고요. 린넨은 이렇게 느낌이 풍성해요. 그래서 처음에 린넨 옷을 경험하신 분들은 이 옷의 이 넓이나 통에 짓눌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린넨 옷을 입을 때는요, 이 옷을 지배해야 돼요. 이 옷을 이겨내야 돼요. 이 옷의 느낌 그대로를 살리고요, 이 옷의 풍성함을 즐기셔야 돼요. 제가 166에 77 사이즈인데 그런 덩치 큰 제 몸을 이 아이가 폭 안아줘가지고 제가 조금 왜소해진 듯한 느낌을 주는 그런 옷이랍니다. 린넨은 이렇게 풍성하고요. 이 옷 보면 어떤 생각 들어요? 왠지 허수아비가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죠. 그런데 재밌잖아요. 원단이 너무 부들부들하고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할 정도로 저희한테 피부에도 너무 좋은 그 옷은요, 이렇게 허수아비처럼 폭이 크지만 전혀 부피감이 없어요. 그래서 쭉 내려앉으니까 그냥 편안한 옷이 된 거예요. 린넨은 여름에, 한여름에 입을 수 있는 그런 린넨 옷은 원단이 얇기 때문에 속이 비쳐요. 그래서 린넨 옷집에 가면은 속바지 예쁜 것도 있고 속치마 예쁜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겹쳐 입으세요. 겹쳐 입으면 또 겹쳐 입는 대로 이 아이가 행복감을 준답니다. 저희 사랑을 많이 받고 있는 이 땡바지를 딱 겹쳐 입으니까 너무 예쁜 옷 또 하나 탄생했습니다. 크지만요, 자연을 즐길 때 너무 편하고요. 나의 통통해진 몸을 다 가려주는 이 아이는요, 여름에 아주 편안한 옷이랍니다. 날씨가 추워진 가을날에는 이렇게 목도리 하나만 두르게 되면 여름에 제 몸을 시원하게 해줬던 이 린넨 원피스는요, 가을이 되면 또 내의나 또 도톰한 옷을 또 수용한답니다. 그리고 머플러 하나만 두르고 되고요. 신발 하나 바꾸면 가을까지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룩 또 하나 완성됐답니다. 편안한 린넨 원피스에다가 청바지를 입어봤답니다.
청바지와 린넨 원피스의 조화. 린넨 원피스에 내가 린넨의 통바지를 입어야 된다는 고정관념에서 탈출한 뒤에 이 옷을 린넨과 캐주얼한 청바지를 조합을 시키는 거죠. 그러면 또 다른 멋스러움이 나타내는 거예요. 저희들이 편안한 린넨 원피스를 입었고요. 바지는 젊음을 상징하는 청바지를 입다 보니까 젊음과 중년의 옷이 잘 어우러진 거예요. 그리고 여름에만 들 수 있는 지사 가방이랄지 이 가방 하나 툭하니 걸치니까 제 몸은 시원하면서요. 청바지가 주는 경쾌함과 린넨이 주는 편안함이 같이 어우러져서 아주 멋스러운 룩 또 하나 탄생됐답니다. 여름에 이렇게 검정 트위드 가디건, 단추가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니트 가디건이 하나 있다면 외출하기에 아주 편안해요. 여름에 외출하기가 정말 마땅치 않을 때 있잖아요. 덥고 어떤 옷을 입을까 고민이 될 때 이렇게 가디건을 한번 응용해 보세요. 린넨만큼 시원하진 않잖아요. 그럴 때 바지를 린넨과 면이 혼합된 이런 프릴이 달린 귀염스러운 통바지를 한번 입어보면 어떨까요? 이건 통바지가 너무 편하고요. 저희들의 몸을 굉장히 쉴 수 있는 그런 옷이에요. 근데 밑에 바지가 조금은 너무나 편안해가지고 자칫 잘못하면 홈웨어 같은 느낌을 살릴 수 있는 옷을 그때 위에를 정장핏의 옷을 같이 입어보는 거죠. 그러면 위에가 니트 가디건이어가지고 밑에 바지가 허벌레하고 조금은 편안하지만 그 느낌을 같이 보완하는 거예요. 내가 린넨 옷만을 고집할 게 아니라 린넨과 니트를 한번 입어보고 린넨과 면을 한번 입어보는 거죠. 그래서 옷은 같이 어우러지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잠깐 외출할 때 린넨의 편안한 바지에다가 가디건을 입고 외출하면 그냥 손색 없는 그런 옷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모자 하나 쓰면 또 다른 느낌을 연출한답니다. 편안한 통바지예요. 편안한 린넨에 밑에 프릴이 달려서 여성스러움을 더욱더 강조한 옷이지만 그 위에다가 마렌룩 니트를 하나 입었답니다. 밑에는 편안하지만 니트가 조금은 안정된 분위기, 그리고 외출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연출한 거예요. 여름에 가죽 가방보다도요, 이런 에코백 하나 들고 나가니까 또 하나의 멋진 룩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주 편한 린넨 플레어 스커트입니다. 색감이 린넨은 이렇게 물들이는 꽃잎을 물들이는 듯한 느낌의 색깔이어서 이게 겨자색인데 약간 빈티지스러운 거예요. 물을 좀 뺀 듯 했는데 그 안에서 나타나는 그 린넨의 까슬까슬한 느낌에 물을 들였는데 색감이 참 예뻐요. 그래서 이 아이가 다른 모든 옷을 수용을 하더라고요. 티를 입으셔도 되고 잠깐 외출할 때는 이렇게 블라우스가 여성스러운 블라우스를 같이 입어주셔도 되는 거예요. 디테일이 조금 소녀스럽게 되어 있죠. 여기 아주 예쁜 이렇게 주머니도 있어요. 가끔씩 이런 주머니를 볼 때 옛날 어렸을 때 생각이 나서 전 참 기분이 좋아진답니다. 요런 거 하나하나의 디테일이 행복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여름에 이런 원피스나 이런 플레어 스커트를 때 이렇게 완골 가방 하나 드는 것도 여름의 시원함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저는 모자 쓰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머리 손질도 그렇고요. 또 특히나 이 모자는 저희의 건강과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모자는 습관이 되지 않으면 참 쓰기가 힘들어요. 저희는 밴드에서 계속 모자를 보여드리고 있답니다. 저희 이야기옷장 밴드에 놀러오세요. 그러면 저희는 매주 화요일, 금요일 날 같이 옷 이야기와 살아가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답니다. 이 제품 역시 저희 밴드에서 굉장히 많이 사랑을 받았고요. 이런 블라우스 같은 경우는 청바지에다 입어도 좋고 배기바지에다가 그냥 툭하니 걸칠 수 있답니다. 꽃 나염이 되게 예쁘게 되어 있죠. 여성스러움을 강조하고요. 이런 거 하나 걸치고 나가면 그냥 제 기분이 여성스러워지는 듯한 그런 기분 좋은 옷이랍니다. 재미난 바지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통이 되게 넓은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건 면과 린넨이 들어있는데 여름에 입을 때 정말 가벼워요. 가볍고 시원해서 첫 번째 우리가 원하는 시원하고 물빨래 할 수 있는 요건을 다 충족을 시키는 그런 바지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바지는 좋은 점이요, 운동화에다도 신어도 되고요. 약간 사이즈가 크신 분들은 툭툭툭 입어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검정과 흰색의 조화, 검정과 고방 체크의 조화는 정말 말해 뭐해 시리즈예요. 자, 이 옷은 고방 체크로 린넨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무런 군더더기가 없이 브이넥으로 돼가지고 툭하니 입으시면 돼요. 그리고 그 옷이 성격이 좋아서 이 옷 저 옷에 다 어울리는 옷을 추구한답니다. 이게 그런 옷인 것 같아요. 그냥 툭하니 바지 하나에다가 티 하나 입어도 되고요. 이 검정 바지 또 여러 가지 색깔의 원하는 위의 옷을 입어주면 되는데 여름에는요, 검정과 고방 체크의 무늬, 검정과 흰색을 한번 주목해 보세요. 그러면은 아주 편안한 일상룩 하나 또 하나 완성됐답니다. 사이즈가 저희 7788이신 건 저희 나이 들면서 그건 당연한 사이즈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날씬하신 분도 굉장히 많지만 저희는 이제 몸이 77도 되고 88도 되신 그 몸을 그대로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저는 사이즈가 77이고요. 아담하고 예쁘신 분도 많지만 제 몸이 이제 갈수록 동글동글 통통해지는 게, 아, 이거 살 빼야 되나 이랬는데 요즘에는 아프지 않고 건강하면 이것도 참 괜찮다 하면서 그냥 내 몸 77을 그대로 인정하면서 77에 맞는 옷을 입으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사이즈가 조금 크신 분들이 린넨 옷을 입을 때 너무나 레이스가 들어있거나 너무나 굴곡이 있거나 너무나 디테일이 많이 들어가면 그 자체가 더욱더 부해 보일 수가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린넨 원피스가 그냥 턱하니 떨어지는 게 여기에 퍼프가 과하게 들어가면 상대적으로 옷이 더 부풀어 보이는 거잖아요. 그럴 때 조금 사이즈가 크신 분들은 옷을 직선의 옷을 입어주신 게 그게 사람을 착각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물론 저는 그냥 이렇게 편안한 검정색의 옷에 모자 하나 쓰고 가방도 앞에다가 톡 매는 거 하나 들었답니다. 양말로 포인트 주는 것을 한번 해보세요. 검정의 신발에 내가 다른 거에 어떤 포인트를 주는 것보다 양말을 초록이랄지 노랑이랄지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양말에 포인트를 주면은 겉에 있는 옷 자체는 조금 죽여주면서 조금 다운시켜주면서 양말이나 다른 소품으로 멋을 내게 되면 사이즈가 통통하신 분도 린넨은 아주 재밌게 입을 수가 있답니다. 어때요? 이제 올여름에는 비가 많이 온다 그러고 비가 오면 좀 급급하잖아요. 고슬고슬한 맛을 좋아하는데 급급할 때 인견이나 린넨을 한번 접해보세요. 한번 접해보시면 린넨이 주는 그 풍성함, 여유스러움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 편안한 옷 입고 올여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이야기옷장에 오신 여러분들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